평소에 우리 아들이 양 같은 아들이었어요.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뭔 일로 맞은지도 모르고 공복으로 맞아서 최초의 광주에서 죽음을 당했어요.
보안대 지하실로 저를 끌고 갔습니다. 저는 이 열 손가락의 손톱 밑을 송곳으로 하나씩 찔러갑니다.
그러니까 오일팔 이전에 그 음모는.
필연적으로 정권 찬탈을 해야 되는 필연성이 있었고 예. 광주를 타겟으로 삼아야 되는 명확한 확연한 시나리오입니다.
도청 앞으로 갔는데 발포 명령 어떻게 된 거야? 그러고 다그칩니다.
전두환 씨는 절대 발포 명령을 내린 바가 없습니다. 사살 명령을 내린 거지.